이 분양가 상한제, 이 분양가 상한제가 뭡니까? 그 다음에 이제 전월세 투트랙으로. 자, 분양가 상한제, 분양가를 갖다가 제한을 하는 거죠. 그런 지역들이 있습니다. 그런 동들이 있어요. 그게 이제 300 몇 개 동인가 아마 그럴 텐데, 예를 들자면 그 기준이 있어요. 전월, 뭐 물가 상승률의 몇 프로 이상을 못 올리고 주변 시세의 몇 프로를 못 올리고 이 기준들이 있어요. 그렇게 되니까 이 서울 같은 경우는 이제 로또 청약이 되는 거고, 반대로 조합들한테는 수익이 적어지니까 바로 이 재정비 사업, 재건축 재개발이 사업이 더디게 가죠. 그러니까 지금 정비 사업에서 동의율이 낮아요. 계속 뭐 사업을 진행하겠다는 동의율이. 그렇다 보니까 분양가 상한제를 현실에 맞게 지금 이 물가가 굉장히 많이 올라갔습니다. 또 이 자재비, 지금 뉴스 보시면 아시겠지만 건축 자재비도 상당히 많이 올라갔거든요. 그러니까 분양가 상한제를 계산할 때 그런 게 다 들어가지 않는데 그런 부분을 분양가 상한제 계산할 때 넣겠다는 그런 이제 얘기들이 나옵니다. 지금 어쨌든 간에 이제 분양가 상한제도 개편하겠다고 하니까 어쨌든 정권이 바뀌고 나서 분양을 해야지 유리하겠다고 하는 이런 지금 뭐 신반포 15차나 은평구 대조 1구역이나 서대문구 홍우 13구역이나 이런 데가 분양가 상한제 개편 이후로 일반 분양을 이제 연기. 자, 그러면은 지금 주변 시세 60% 70% 선에 지금 분양가가 책정되어 있는데 단기간에 많이 오른 지역들은 거의 분양가 대비해서 50% 선에서, 시세 대비해서 50% 선에 이 청약을 하는 경우도 있죠. 그러다 보니까 이 일반 분양을 해가지고 이 조합의 사업비로 들어가는데 조합원들의 분담금이 많아지기 때문에 재건축을 하고 싶어도 분담금의 부담 때문에 빨리 진행이 안 되는 단지가 많다. 재건축 재개발이. 그래서 이런 부분을 좀 더 분양가를 쉽게 얘기하면 일반 분양가를 올려주겠다는 얘기입니다. 현실성에 맞게. 지금 자재비가 말도 못하게 많이 올랐습니다. 지금 물가가 엄청나게 많이 뛰었는데 지금 오늘 뉴스를 보니까 뭐 대우조선해양이나 뭐 삼성중공업이나 이런 데가 LNG선 수주를 받아가지고 엄청나게 그때 뭐 어떤 호재였는데 지금은 이게 뭐 1톤에 10만 원 하던 게 뭐 12배 가까이 뛰었어요. 120만 원까지 뛰다 보니까 한 채 만드는데 300억씩 뭐 몇백억씩 적자가 난다고 합니다. 어마어마합니다. 예. 미국 같은 경우 물가 상승률이 우리나라 거의 2배 수준이죠. 거기 지금 우리나라 삼성이라든지 미국에 뭘 짓겠다고 투자를 갖다가 확정 짓고 진행하고 있는 데는 난리가 났습니다. 현지 인건비가 2배, 3배를 줘야 돼요. 자재비는 말할 것도 없고 인건비도. 그렇기 때문에 지금 난리입니다, 난리. 지금 빨리 우크라이나, 지금 러시아, 푸틴이 빨리 제정신을 찾아서 전쟁을 빨리 멈춰야 되고, 또 이 물가 상승률이 지금 전 세계적으로 문제가 되는데 요 부분들이 빨리 해소가 돼야 우리 어떤 그 삶이 좀 더 좋아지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자, 이제 요거입니다. 분양가 상한제를 하다 보면 요 부분입니다. 시세 대비 80% 미만이면 이건 이제 민간 분양의 분양가 상한제 적용한 것입니다. 입주일로부터 3년을 의무 거주해야 돼요. 80% 이상에서 100% 미만이면 2년간 실입주를 해야 됩니다. 이게 쉽게 얘기해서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전월세 금지법입니다. 전월세를 못 놓게 하죠. 내가 가서 살아야 됩니다. 실거주해야 돼요. 공공분양은 5년까지 살아야 돼요. 5년, 3년. 민간분양은 3년, 2년. 이제 그러다 보니까 이 자꾸 실거주 조건을 강화하다 보니까 임대 공급이 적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 부분을 분양가 상한제에 적용되는 이 부분을 조정을 하겠다. 실거주 의무를 거의 뭐 없앨 수도 있고요. 이런 부분을 네, 원희룡 장관이 다음 달에 발표를 한다고 합니다. 제가 말씀을 드렸죠. 인수위에서 발표를 하려고 했는데 6월 1일 지방선거 때문에 6월 1일로 미룬다. 하지만 계속 미룰 수는 없겠죠. 빨리 새로운 이 국토교통부 장관이 앞으로의 정책에 대해서 빨리 발표를 하고 시장의 안정성을 가져줘야 되기 때문에 계속해서 미룰 수만은 없습니다. 자, 이 전세 대책을 또 발표를 하는데, 자, 어떤 내용들이 담고 있냐. 자, 요런 내용들이 있습니다. 우리가 이제 2+2가 임대법, 이 계약갱신 청구권인데, 이게 지금 보시면은 가격 통제로 시장을 경쟁시켜 부작용이 많다. 그래서 이제 현재 이 임대차 3법을 그대로 둘 것이냐, 여러 가지 지금 얘기들이 나오고 있습니다만, 이게 끝나고 이제 신규 계약을 하는, 이번에 2년 계약갱신을 해서 이제 신규 계약을 하는 거에 5% 이내로 올리면 보유세를 감면하는 거. 그러니까 이 보유세라는 게 재산세랑 종부세잖아요. 이거를 깎아주겠다. 그러니까 갑자기 또 8월 이후부터 이 전월세 가격이 급등하면 또 시장에 아무래도 이제 매매가까지 밀어 올릴 수 있기 때문에 국토교통부 장관 수장으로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 그냥 강구할 수는 없겠죠. 그래서 그러면은 무조건 강제하는 게 아니고 뭔가 당근을 줘야 되는데, 당근을 주지 않고 무조건 때리기만, 채찍만 줬죠. 현재까지는 당근을 줘야지. 그래서 이 부분을 세금을 좀 깎아주고 보유세를 임대차 시장을 안정시켜 보겠다. 지금 이런 얘기가 있고요. 또 다른 한편으로는 전세가가 많이 오르면 어쨌든 이 전세 대출에 대해서 조금 더 완화를 시켜주겠다. 세입자에 대해서. 뭐 그런 얘기도 있습니다. 아무래도 지금 전세가가 오르다 보면 갭투자가 또 성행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계속해서 지금 고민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 이제 문제는 계속해서 이제 어떤 실거주 요건 이제 이런 부분도 지금 조금 더 집값이 떨어지는 지역들은 실거주, 물론 이제 조정 대상 지역 해제가 되면 새로 취득한 분은 이제 실거주 요건이 없겠지만 조정 대상 지역 일대 사는 분들이 해제됐다. 그러면 이거는 실거주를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도 모르겠습니다. 법적으로 또 다룰 수 있는 문제인지 거기까지 생각을 하고 있는지 모르겠지만, 실거주 요건을 자꾸 하다 보면 그만큼 임대 공급 물량이 줄어들고, 이 공급 물량이 줄어들다 보면 임대가가 임대차 가격이 올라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예, 그런 부분도 계속해서 고민을 해야 될 것입니다. 디테일하게 고민을 해야 될 부분이 아닌가 생각됩니다.